서울 은평구 녹번동의 한 신축 아파트 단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전셋값이 최고가에 비해 일억 원 이상 떨어졌습니다.
삼십 평대 기준으로 그때 뭐 팔억 오천, 팔억 팔천까지 했다가 음. 지금은 뭐 계약 한 칠억에서 칠억 오천 정도에 뭐 계약되고 있죠.
음.
전, 전반적으로 부동산 침체니까.
KB국민은행의 자료를 보면 이달 서울의 아파트 평균 전셋값은 육억 칠천칠백팔십팔만 원으로 지난달보다 하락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월평균 전셋값이 떨어진 것은 삼십구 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아, 부동산 경기가 냉각되면서 이사 자체가 줄어들었고요. 어, 비수기에 금리까지 오르면서 어, 대출을 내서 비싼 전세를 구하려는 어, 세입자가 줄어든 게 어, 주요한 원인으로 분석이 됩니다.
시중은행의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오르면서 월세 이자율이 더 낮아지다 보니 전세 대신 월세를 낀 반전세 수요가 크게 늘어난 것도 전셋값 하락의 한 요인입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의 조사를 보면 서울 아파트의 전월세 물건은 사만 구천팔백십구 건으로 한 달 전과 비교해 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할 정도로 충분합니다. 결국 이천이십 년 칠월 임대차법 도입 이후에 계약 갱신권을 소진한 전세 매물이 쏟아지며 전셋값이 크게 불안해질 것이라는 팔월 대란설이 현실화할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경기와 인천 등 수도권 아파트의 평균 전셋값도 사억 육천만 원으로 삼 년 일 개월 만에 하락했습니다. 반면 금리 인상 여파로 월세 수요가 늘면서 전세 보증금을 월세로 전환할 때 적용하는 이율인 전월세 전환율은 삼 점 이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후 일 년 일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수도권도 전월세 전환율이 지난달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팔이 퍼센트로 소폭 올랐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반기 추가 금리 인상으로 전세의 월세화가 가속화할 경우 서민들의 주거비 부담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우려합니다. YTN 이동호입니다.